외국 주택 취득 외환신고 내용을 국세청과 공유하나?
외환조사방패 전문가들이 들려주는 꿀팁. 미국의 주택을 구입하면서 외국환은행에 외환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제가 미국 주택을 구입했다는 외환신고 내용을 국세청과 공유하는지 궁금합니다.
예, 해외 부동산 취득 외환신고 내용을 신고받은 외국환은행이 매월마다 국세청에 통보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도 외환신고 내용을 공유하여 알고 있습니다. 외국환거래법령에 따라 외국부동산 취득신고를 받은 외국환은행은 외국부동산 취득신고 수리 내용을 국세청장, 관세청장 및 금융감독원장에게 매월 단위로 통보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도움 주신 분, 신민호 관세사, 이종민 변호사, 서영주 관세사, 언제나 편하고 믿을 수 있는 전문가 그룹 대문관세법인 조사방패 제공이었습니다. 상담은 이메일, 전화, 카카오톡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정보 제공 받고 싶으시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